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희생이 저희를 오늘도 살리심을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통해서 주님께서 높아지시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영광스러운 일이 생겼다면 주님만이 영광을 거두어 주옵소서. 감사한 일이 생겼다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 또 고백하게 하옵소서. 기쁨의 시간이 생겼다면 주님의 격려의 선물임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고난의 상황이 생겼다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이겨내게 인도하옵소서. 삶의 장애물이 생겼다면 주님의 능력으로 넉넉하게 돌파하는 복된 시간들이 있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긍휼에 자비의 사랑의 손길로 말미암아 오늘도 일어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가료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치료받으시고 계속 통원 치료하시는 모든 사랑하는 환우들 한 분 한 분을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주 앞에 마음껏 복의 통로로 세움을 받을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서 잘 치료받고 재활훈련 받으셔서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찬양하는 시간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옵소서. 믿음이 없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성령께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마다 충만한 평강이 임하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 붙잡아 주옵소서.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희망 주시고 더욱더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삶의 안정감을 갖고 돕고 세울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말씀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은혜로 세워지게 하시고 사랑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능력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예수님 안에서 자라서 평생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실이 있게 하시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하나 차분하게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진학을 앞둔 자녀들, 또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국내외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세워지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세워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세상 속에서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장래 여러 가지 일들과 고민들, 또 만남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은혜 가운데서 이끌어 주시고 채워주시고 좋은 복이 있는 만남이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웃게 하시고 감사한 시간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결혼 준비를 앞두고 있는 자녀들이 있사옵니다. 지혜롭게 잘 준비해서 서로 하나 되어서 존중하며 아껴주면서 결혼을 잘 세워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가정의 분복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인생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독립된 세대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성령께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끌어 주옵소서. 일터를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터가 오늘도 마음껏 쓰임받도록 인도하옵소서. 배웁니다. 도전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진행이 잘 될 뿐만 아니라 결실도 맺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모든 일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려움이 있는 일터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잘 극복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부여잡고 더 풍성한 열매가 채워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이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되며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백성들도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백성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마음껏 쓰임받게 해주셔서 있는 자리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더욱더 아름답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좌충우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안정된 모습으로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열정 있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날을 보내게 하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혀지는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쓰는 편지, 곧 빌립보서를 쓸 때 그는 로마 감옥에 옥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춥고 환기도 제대로 되지 않은 이 지하 로마 감옥에서 24시간 사슬에 묶인 채 로마 군대 군인들에게 감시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 감옥, 여러 감옥들이 다 힘들지만 로마 감옥은 지금도 최악의 환경으로 알려진 무시무시한 장소였습니다. 로마 감옥에 한번 갇히게 되면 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 뼈가 사그라드는, 그만큼 굉장히 습하고 환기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이 한 달만 지나면 이 뼈가 조금씩 조금씩 썩어 들어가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장이 바로 로마 감옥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바울은 이 땅에서 누릴 유익, 좋은 기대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사형 대기 시간, 그것이 로마 감옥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합니다. 바울이 있는 현실, 좋은 일을 바랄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바울이 누리는 현실은 모든 일을 감사하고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나는 자족한다, 나는 만족한다, 나는 기쁘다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 그리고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바울이 처음으로 빌립보에 들어가게 됩니다. 빌립보, 유럽의 첫 관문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의 선교가 시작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빌립보에 들어갔을 때 루디아라는 여성 사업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빌립보 지역에서 굉장히 유능했고 존경받았고 사람들을 이끌었던 좋은 지도자 역할을 했습니다. 바울은 그녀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녀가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녀의 이 그리스도인 됨은 빌립보 지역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루디아가 회심했어. 루디아가 예수를 믿게 됐어. 이 말이 사방으로 퍼져 나가게 되면서 많은 빌립보 사람들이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모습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결국 루디아 집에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녀는 물심양면 빌립보 교회를 잘 세워 나갔습니다. 한편 도시 빌립보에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노예처럼 일하고 있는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악한 영에 휘둘리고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그녀에게 그 비범한 능력이 있음을 알고 그녀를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고 돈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녀는 악한 영에 의해서 계속 사람들에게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잘못된 그러한 점쳐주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주변 사람들이 이용해서 돈을 많이 번 겁니다. 이때 바울이 그 소녀에게 있는 악한 영을 깨끗이 물러가게 하고 이 소녀를 다시 온전한 정신으로 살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일부 주변에 있었던 빌립보 사람들이 우리의 밥벌이를 망쳐놨다, 끊어놨다 말하면서 바울을 때리고 감옥에 가두는, 그리고 무거운 이 족쇄를 채워서는 바울을 괴롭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비참한 상황에 빠졌지만 불평하지 않고 밤새도록 기도하면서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감옥의 터를 완전히 뒤흔드셔서 감옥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바울에게 묶여 있었던 쇠사슬 족쇄가 정말 놀랍게 확 다 풀어지게 만드신 겁니다. 이 광경, 이 신비한 모습을 본 간수가 이게 무슨 일이지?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결국 그 간수와 간수 가족들도 예수를 믿고 그리고 함께 빌립보 교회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가 계속 승승장구 부흥하고 있었습니다. 교회가 안정이 된 상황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날 시간이 된 겁니다. 또 다른 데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에게 너무 고마워서 우리들처럼 누군가 예수를 잘 믿게 해달라고, 그래서 교회도 세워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바울에게 일정 부분 선교비를 계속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떠난 지 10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과 10년 정도 그 어간에 편지도 보내고 사람도 보내고 서로 교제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에 의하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지원하던 이 선교비를 끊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왜 끊었는지 그 명확한 이유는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바울에게 보내던 선교비가 중단이 된 겁니다. 바울은 선교비가 중단된 것에 대해서 당연히 불평이나 불만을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 나를 잊었구나. 내가 이렇게 자기들을 위해서 헌신해서 교회까지 세웠고 옥살이도 했고 그렇게 교회가 부흥하게 만들었는데 나를 잊었구나. 얼마든지 오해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다.
너희가 선교비를 계속 나를 도와줄 마음이 있었으나 기회가 마땅치 않았다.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선교에 관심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기회를 얻지 못했다 생각한 겁니다. 바울을 지원해야지 하는 생각은 분명히 있었는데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누구에게 선교비를 보내야 되는지 제대로 알지 못해서 지원을 제때 하지 못했다라고 바울이 넉넉한 마음으로 이해한 겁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언급하는 기회, 성경 언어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카이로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를 지원할 수 없었다라고 이해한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바로 앞에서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을 생각하는 마음을 다시 주셔서 지원해야겠다. 아무래도 우리가 바울을 도와줘서 바울이 계속 선교를 잘하게 해야 된다라는 판단과 결심을 하게 만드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기쁜 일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바울은 자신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기대, 마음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을 잊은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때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이유가 있어서, 뭔가 목적이 있어서 지금 이런 상황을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기억하게 만드셔서 바울을 지원도 하고 다시 바울을 위해서 기도도 해줄 것이다. 그렇게 바울 스스로가 확신한 겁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인들이 선교 사역에 동참할 기회가 있을 것, 분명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러한 기회를 허락해 주실 것이다. 확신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목적과 유익을 가지시고 모든 상황을 인도하신다라는 확신 반드시 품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하신다, 이 확신을 갖지 못하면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마음의 평안도 없고 감사도 고백할 수 없습니다. 좌불안석하고 불만 품고 그리고 절망으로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생각과 기대보다 훨씬 위대하고 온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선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조율하시고 복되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를 신뢰해야 합니다. 내 때, 내 계획, 내 생각 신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때가 돼서 일어나는 일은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나에게 최고의 유익이 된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면 불평은 확 사라지고 감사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거였구나. 이런 이유였구나. 이런 목적이었구나. 이렇게 나를 선하게 이끄시기 위해서 지금 이 때를 기다리고 계셨구나. 감사의 감사의 고백을 계속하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마음의 여유가 있게 하시고, 그래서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넘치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들의 시간과 계획이 앞서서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고 불안하지 않게 하시고 불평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때, 소망의 때, 감사의 때가 저희 영혼과 삶에 충만히 있게 해주셔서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리고 감사로 주 앞에 영광을 돌릴 줄 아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